네, 아, 제가 맡은 은채는 어, 아이돌이고요. 그리고 처음에는 굉장히 도도하고 당돌하기도 하고 솔직하고 시크한 캐릭터예요. 근데 이제 태권도장 사람들을 만나면서 따뜻한 마음으로 변화해가는 캐릭터인데 이 변화해가는 모습이 저는 저한테 되게 즐겁게 다가왔던 것 같아요. 네.
극 중에서 케이팝 아이돌이면서 동시에 또 매각 위기의 태권도장을 일으켜 세우는 아주 당차고 용기 있는 캐릭터인데요. 이런 은채 역을 맡으면서 특별히 염두에 두시거나 준비하셨던 부분이 있으실까요?
아, 은채는 일단 아이돌이어서 춤 연습을 열심히 했고요. <laughs> 그리고 은채가 이제 뒤에 태권도 하는 씬도 많아서 열심히 태권도도 준비해봤습니다. 오빠한테 많이 배웠어요. 네, 태권도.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저희 영화 요새 자극적인 컨텐츠가 많은데 굉장히 따뜻한 영화입니다. 네, 저희 굉장히 즐겁게 찍었고요. 그리고 은채가 도도한 은채에서 어, 어떻게 따뜻하게 변해가는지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많이 보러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리플레이 화이팅!
네, 화이팅!